안녕하세요, 브라이트입니다. 지금 한 일주일 가까이 지금 아, 바깥 온도 날씨가 한 마이너스 삼십 도 영하, 체감 온도는 마이너스 사십 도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아주 샵에 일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와가지고 주차장에 차들이 가득 찼어요. 아주 아주 정신없이 바쁩니다. 지금 뭐 새참도 못 먹을 것 같이 정신없이 바쁘고, 아, 지금 뭐 토요일 날도, 내일 토요일인데 토요일 날도 일할, 일하고 싶은 사람은 아, 자원봉사 같이 받아서 일할 수, 일할 수 있게끔, 아, 아, 그렇게 일을 하라고 나오라고 그러네요. 뭐 다 나오고 싶은 사람 있는 게 아니라 뭐 하고 싶은 사람 하면 되니까. 아, 겨-, 이렇게 춥다 보니까 가장 문제가 많은 것이 뭘까요? 마이너스 사십 도에서 차들이 가장 문제가 많은 거, 바로 추우면 시동 안 걸리는 거. 야, 배터리를, 어, 저 뭐 저뿐만 아니라 우리 샵에 정비사가 한 막, 한 뭐 스물대여섯 명 있는데, 뭐 그 정도 사람들이 뭐 매일 한두 개씩만 배터리 갈아도 어마어마하죠. 예. 제가 뭐 교환한 것만 해도 어마어마합니다. 뭐 오늘 또 배터리 한 두어 개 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가장 날씨가 추우니까 지금 배터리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 뭐 커넥션, 커넥션이라든가 그 다음에 메인터넌스, 배터리 충전을 해주는 장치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나쁜 바-, 배터리는, 나쁜 배터리는 마이너스 삼십 도 정도 내려가면 얼어버립니다. 그건 불량이에요. 마이너스 삼십 도, 사십 도에서도 아, 얼지 않아야 돼요. 그런 배터리가 상당히 많이, 많이 있더라고요. 사실 제 차도 한 삼 일 동안 월화수, 어, 저 밖에 주차장에서 세워놨더니 시동이 안 걸려서 <laughs> 저도 배터리를 갈았습니다. 아유, 징그럽네요. 아주. 날씨가 너무 추워서. 지금 저, 어, 주말부터는 이제 풀린다니까 예년 기억같이, 어, 좀 날씨가 빨리빨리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가장 일이 많이 들어오는 게 차가 시동 불량, 그러니까 배터리가 불량이라든가, 어, 뭐 세워놨는데 시동이 안 걸린다든가, 대부분이 배터리 불량이고, 간혹 가다가 이제 flooding, 이제 시동이 걸리려다가 너무 스파크가 젖어버리니까 안 걸린 경우도 있고요. 또 지금 제가 지금 이 차 에프원오십 이천십육 년식을 하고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저 차 손님이 배터리를 교환했다고 그러거든요. 교환했다는데 또 시동이 안 걸린다고 보니까 어, 이제 엔진 경고등이 좀 들어오네요. 지금 throttle body가 skid moisture에 얼어버렸는지는 몰라도 throttle body가 불량이라고 떠요. 지금 throttle body를, 어, 일단 교환해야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그 전에 배터리 교환해서 지금 비엠에스 리셋하고 캠 리셋을 했, 했거든요. 아, 그 다음에 그런 현상도 있고, 다음에 또 히터가 안 되는 차들이 많이 들어와요. 겨울에는. 제 차도 마찬가지로 알피엠을 높이면 히터가 들어오고, 어, 그렇지 않으면 히터가 안 들어오고, 또, 어, 날씨가 워낙 춥다 보니까 고무 패킹들이 수축이 돼가지고 간혹가다 물이 새는 차들, 예, 커넥션에서 오링에서 물이 새는 차들도 종종 들어오고, 또, 어, 구형 타입의 파워 스티어링에서는 오일, 파워 스티어링 오일이 좀 새는 차들. 왜 그러냐면 날씨가 너무 춥다 보니까 이 고무 링이라든가 호스가 슈링크, 뭐 줄어들어서요. 그래서 그런 차들이 종종 들어옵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이 혹한기 겨울에 정말 <laughs> 바쁘게 지금 일을 하고 있고요. 아, 그 외에도 뭐 잡소리 난 차도, 뭐 잡소리 난 차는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아요. 왜? 다른 일들이 하도 많이 바빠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가장 중요한 것은 뭐 겨울철에 시동 잘 걸리게 하는 차들. 캐나다 뭐 이쪽 뭐 중부지방 캐나다 전 지역이 거의 비슷하지만은 배터리 성능이 엄청 좋아야 돼요. 한국에 있는 그런 성능의 배터리하고는 <laughs> 차원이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리도 잘 하셔야 되고, 또한 아, 뭐 유지도 잘 관리하셔야 돼요. 블럭 히터가 잘 안, 블럭 히터라고 엔진에 추울 때 데펴주는 장치 있는데 그거 안 되는 차 뭐 그런 것도 많이 들어오고요. 어, 뭐 살, 사람 살아가는 게 다 똑같은데 뭐 이 추운 겨울이 계속 되는 게 아니라 갑자기 지금 한 일주일 가까이 추워서 지금 막 딜러들이라든가 차 정비업소가 난리 난 것 같아요. 지금 오늘부터 지금 조금씩 따뜻해지니까 다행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 내가 덧붙여서 이 추운 캐나다, 캐나다에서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편집해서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 보시죠. 감사합니다. 어, 겨울철 가장 추운 혹독한 겨울 배터리가 제일 많이 문제가 일어납니다. 배터리가 지금 얼어요. 요걸 한, 요것을 한번 셀을 한번 까볼게요.
Evergreens got two percent of the vote.
셀을 한번 까봅시다.
Evergold.
아, come on, come on baby.
So let's get to the top three. This is a very unofficial poll, mind you, but I think it gives you some indication
보시면 보일라나? 다 얼어버렸어요. 어, the flashlight.
where people's heads are at.
Oh, right, right, right here.
And Elk is third. Eagles, twenty-one percent is second.
셀이 다 얼어버렸습니다.
Our good friend Justin Dunn the other day of Three Down Nation.
어, 날씨가 얼마나 추운지. 오늘 아침도 날씨가 춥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삼십육 도인데 지금 회사 다 왔는데 십 분을 지금 driving 해서 왔는데 온도 게이지가 조금 올라가고 히터도 아직도 안 나와. 히터가 미지근해요. 어, 춥습니다. 아, 추워서 시동이 안 걸려. 자, 밖에 wind chill 마이너스 사십 도에서 가지고 온 차, 아, 물을 휠에 한번 부어, 부어 보겠습니다. 물방울이 보이시나요, 여기? 쭉 흘러내렸죠? 얼어버렸습니다.
짜잔. 어, yeah. Open the rear differential cover. What the hell? No fluid dripping. Oh my god. Oh my god. Look at that battery. 오, 며칠 사이에 이렇게 많이 갈았네요. 와. 아, 미쳐버리겠네요. 나름 추운데 이게 안 열려. 얼어붙어서. 아이씨. 뭐 어떻게 여냐? <laughs> 참. 나. 아, 안 되겠어. 지렛대로 제껴야지. 어디 지렛대로 제껴봐야 되겠네. 야, 이제 겨우 열리네요. 어, 두 손으로 할 수도 없고 이걸로 제꼈더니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우씨, 어휴, 다 붙어버렸어. 여기 고무 있죠, 고무. Weather strip. 여기 습기가 차서 다 얼어버려요, 서로. 여기 보시면은 물기가 다 얼었어. 쭉 다 물기가. 여기다 실리콘 스프레이를 쏴야 돼요. 실리콘 스프레이를 쏴는 줄을 몰라, 사람들이. 저쪽에서는 발로 차서 열겠습니다, 운전석을. door latch가 부러지, 부러질 것 같아서 겁나서 못, 못, 못 하겠어. 이런, 씨. 이런. 차도 안 되게. 우씨. 아씨. 엔진 소리 아주 탱크 소리가 안 내. 추워서. 아유. 이제 장비 주워가지고 와야 되겠네. 아우씨. 안 보여요. 가고 있는데. 이런, 씨, 고개를 내밀고 운전해야 됩니다. 이런 염병, 추워 죽겠는데. 자, 다른 시동 안 걸린 차가 또 들어왔네요. 차 주인께서 배터리도 갈았습니다. 그래도 안 걸려. 또 다른 차로 부스터 점프를 해도 안 걸려. 제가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Booster pack을, booster pack을 플러스는 플러스예요. 그리고 마이너스는 배터리 하지 마세요. 차체, 차체 엔진에다 하세요. 엔진에 이렇게 파닥파닥 불 보이시는가? 불. 자, 이렇게 엔진에 하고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아마 걸릴 것 같아요. 아, 걸렸으면 좋겠습니다. 차주가 스타트 모터가 불량이라는데, 아이씨, 안 걸리네. 야, 스타트 모터를 망치로 때리니까 걸리네. 저기 안에 스타트 모터가 얼어붙었네요. 야, 걸렸으면 걸려.